안녕하세요. 건강과 행복을 부르는 풍수지리 책 저자 이재원입니다. 오늘 강의는 어, 돈 벌었던 집 팔고 아무 집이나 잘못 들어가면 그동안 벌었던 것 망하는 이유에 대해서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돈 벌었던 집이라고 한다면 어떻게 생겼을까요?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대체적으로 돈 벌었던 집을 보면 이렇게 배산이 편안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이쪽에 집이 이렇게 있습니다. 집이 이렇게 배산 앞에 잘 있고 우백호가 이렇게 멋지게 있습니다. 우백호가 이렇게 끝까지 감아주는 모습, 뭐 좌청룡도 이렇게 있을 수 있고요. 이렇게 좌청룡이 있고 특히 우백호가 좋습니다. 돈 벌었던 집. 그래서 이렇게 되면 어, 풍수 배치만 좋으면 충분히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그럼 아파트에서는 어떤 모습이 나올까요? 아파트에서 돈 벌었던 집은 이렇게 뒤에 아파트가 있고 우리 집에 아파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뒤에서 아파트가 배선을 해줬죠. 다음에 또 아파트가 신기할 정도로 여기서부터 이렇게 동향이나 이렇게 서향으로 이렇게 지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니면 이렇게 지어지겠죠. 이렇게 우백호 쪽에 이렇게 V자 형태로 이렇게 지어지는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집 많이 보셨죠? 이렇게 Y자 형태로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지어서 우백호가 되어서 바람을 단단하게 막아주고, 역시 좌청룡 역시 이런 식으로 아파트가 이렇게 수직으로 지어서 바람을 막아줘서 여기가 돈 벌었던 집이 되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런 집에서 돈을 벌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면 잘못 들어가서 망하는 이유가 생길까요? 대체적으로 이런 집들이 어, 무조건 이사갈 집 보지도 않고 이런 집에 들어가는 수가 많습니다. 뒤에 이렇게 물이 있던가, 물이 있으면서 이렇게 배산이 없는 곳에 이렇게 집이 있고, 우백호는 거의 없습니다. 우백호 없고 물만 있고, 또는 하필 아파트가 이쪽에서 이렇게 동향으로 지어지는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어떻게 되나요? 양쪽에서 막아서 이렇게 강바람이 더 강력하게 들어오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가 굉장히 안 좋은 형국이다. 또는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어 전원주택이라면 이렇게 산과 이렇게 산 사이에 있는 요런 자리에 또 들어가서 또 골바람을 맞고 또 이렇게 잘못되는 수도 있고 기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 일반인들 눈에는 또 뭐 정상적으로 보이는데 또 뭐 주변이 또 안 좋아서 이렇게 또 망하는 수도 있고 또 재산 손실을 보는 수가 있습니다. 음, 자, 그러면 해결책도 있어야 되겠죠. 만약에 어, 내가 음, 아파트에서 이렇게 살다가, 자, 아파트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일 호와 이 호가 있다면, 자, 내가 만약에 요쪽에 자, 이쪽에 이 층에서 살았습니다. 이렇게 이 층에서 살다가 나왔어요. 나왔는데, 자, 팔고 나왔는데 이미 이제 그 새로 이사한 곳에서 이렇게 굉장히 사업이 잘못되었고요. 그랬을 때 다시 들어가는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 뒤에 이렇게 배산이 또 이렇게 아파트나 산이 있다면 어, 내가 이 호에서 잘 되었다면 이 호 전체 어느 층이나 들어가도 좋습니다. 자, 되돌아가는 겁니다. 내가 잘 되었던 집 라인으로, 만약에 이 호였으면 이 호로 되돌아가고 일 호에서 잘 되었으면 일 호 라인으로 되돌아갑니다. 그런데 뒤에가 아파트가 하나도 없습니다. 만약에 우리 동만 딸랑 있습니다. 그랬을 때 만약에 내가 삼 층에서 잘 됐다 그러면 그럴 때는 사 층과 이 층을 찾아서 들어가는 방법, 요렇게 하는 방법이 제일 좋습니다. 그러면 비슷하죠, 기운이. 그 라인의 위층이나 아래층, 또 뒤에 아파트가 막고 있으면 전체 라인, 내가 살았던 라인은 다 똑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게, 어, 가장 그나마 되돌아가는 방법입니다. 어, 안전한 방법이지요. 그래서, 어, 아니면 또 이렇게 앞으로는 이사 나오시면, 어, 이제 오늘 영상 보신 분들은 내가 만약에 자, 여기서 이렇게 삼 층에서 이렇게 만약에 살았습니다. 삼 층에서 살았으면 다른 집에 이렇게 이사를 갔습니다. 그러면 이 집을 바로 팔지 마십시오. 여기서 최소한 살았던 집에서 이 년 정도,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살아보고 안전을 확인한 다음에 모든 사업이나 모든 게, 어, 건강 정상적으로 돌아가면 그때 여기를 팔아도 늦지 않습니다. 나를 돈 벌었던 집인데 뭐가 그렇게 급해서 빨리 팝니까? 아무리 급해도 내가 이, 삼 년 살아서 이쪽에서 안전을 확인하고 판다. 만약에 <clears throat> 여기 가서 건강도 안 좋아지고 사업도 문제가 생긴다. 그러면 바로 일로 되돌아가야 되겠죠. 그게 가장 안전한 방법이다. 오늘은 이렇게 그 잘 되었던 집에서 망하든가 문제가 되는 경우를 너무 많이 보았었기에 오늘 또 거기에 대한 대비책의 영상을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특히나 그 잘 되었던 집들이 이사 갈 때 오늘 영상은 정말 중요한 영상이니, 어, 잘, 어, 필독하셨다가, 어, 한번 성공하신 분들 그 성공을 쭉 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벌써 영상 아쉽게, 음, 작별할 시간인데요. 또 그 궁금하신 지역이나 이런 지역이 있으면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그런 지역 제가 보고, 어, 올릴만 하면 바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감사합니다.